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clears throat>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디모데후서 저자는 아시는 것 같이 사도 바울입니다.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발신자가 자신 직접 밝히고 있습니다. 수신자는 오늘 성경책의 이름인 디모데입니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일 장 이 절에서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요, 로마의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감옥에 갇혔을 때 쓴 편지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 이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자신의 최후가 임박했음을 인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이자 또 동역자이자 또 후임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어떻게 사역을 임할 것이며 어떻게 목회를 할 것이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어드바이스를 오늘 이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육 절부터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은 그 어드바이스를 시작합니다. 그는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사는 디모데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목회적, 선교적 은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디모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잠재성이고 가능성이었죠. 이 잠재성과 가능성에 불을 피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 어드바이스를 합니다. 크게 총 세 가지인데요. 오늘 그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강조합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 사역이 무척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여러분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읽어보시면 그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하여서 이 신앙의 교육이 참 잘 되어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신학자들에 의하면 디모데의 성격이 매우 유약하고 체력이 약해서 매일 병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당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잡혀가면서 굉장히 소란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부겔로와 허모네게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그리고 일 장 십오 절에서 등장한 이 아시아 역시 바로 이 소아시아에 있는 에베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부겔로와 허모게는 에베소 교회의 교인이었는데 이들은 교회를 등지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동하여서 몇몇 교인들 역시 에베소 교회를 떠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능력과 사랑 그리고 절제하는 마음으로 목회에 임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이 아버지와 같은 그 목회자, 함께했던 동역자가 어느 날 갑자기 로마로 잡혀가 버렸어요. 그리고 교회가 멀쩡하던 교회가 갑자기 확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상황에서 디모데의 마음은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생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고 또 어떤 이는 교회, 교사로도 섬길 수도 있고 또 찬양대로 섬길 수도 있고 봉, 식당으로 봉, 뭐 봉사할 수도 있지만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상황들이 반드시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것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믿음입니다. 디모데에게 일 장 오 절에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사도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격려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려움을 없애는 것, 그것이 바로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둘째, 사도 바울은 자신처럼 고난을 받으라고 강조합니다. 이에스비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Share in suffering for gospel by the power of God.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고난, 그러니까 자신이 받는 그 고난을 쉐어하라는 거예요. 공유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지금의 상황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일 장 팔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어요. 주를 위하여 갇힌 나 사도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것이 바로 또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로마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로마에 이렇게 체포된 것으로 인해 에베소 교회는 많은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가운데 그 디모 에베소 교회를 사역하고 있던 디모데 역시 많은 고민과 고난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쁜 소식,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라고 강조합니다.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면요, 사도 바울 자신 역시 복음을 위해 자신도 고난을 받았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자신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하여서 자신이 얼마나 고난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바울 서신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 기억하시는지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바울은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에 맞아 죽기도 하고 거기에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세 번 태장을 맞았고 한 번은 돌로 맞고 또 자신이 탔던 배가 세 번이나 파손되어서 일주일 밤을 바다에서 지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강도를 당하기도 했고 굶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하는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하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내가 믿는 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원동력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넘어가는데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과 사랑으로 그리고 바른 말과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합니다. 바른 말과 아름다운 것, 말이, 바른 말과 아름다운 것이 여기서 무엇을 의미하고 있겠습니까? 그렇죠? 십자가에 주님이 주신 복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지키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지키라라는 의미는 헬라어로 엑셀인데 가지고 있으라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서는 이거를 이에스비 버전에서 팔로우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뭐요? 가지면서 따라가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이걸 킵해서 주님이 주신 그 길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사 절을 보시면요, 누구를 따라가는지를 잘 얘기하고 있어요. 십사 절에서 성령 하나님을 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즉 뭔 말입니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을 따라 거룩한 사랑, 믿음과 사랑으로 바른 말과 아름다운 것을 지키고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어요. 부겔로와 허모게네 그리고 오네시보로입니다. 왜 이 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냐면 복음을 지키지 못해 예수를 떠나간 사람 중에 부겔로와 허모네게, 허모게네가 있었고 성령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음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끝까지 보필했던 사람이 오네시보로, 오네시보로였습니다. 오네시보로는 어떤 사람이냐면 당시 에베소 교회 교인들 중에서 나이 많은 시니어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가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로마까지 찾아가서 사도 바울을 보필했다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십, <clears throat> 십육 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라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네시보로가 사도 바울에게 매우 큰 힘이 되고 격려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았던 자의 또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이 오네시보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지키라고 했으나 지키지 못했던 부겔로와 허모게네와는 달리 끝까지 복음을 지켰던 사람, 그리고 그 고난을 사도 바울과 함께 누렸던 사람, 에베소 교회를 지키면서 많이 봉사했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오네시보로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팔 절 마지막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오네시보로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끝, 우리의 이 마지막 신앙의 끝이 이런 삶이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렇죠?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 mercy잖아요, mercy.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이때 그 에베소 교회 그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오네시보로만큼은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사도 바울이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를 잘 읽다 보시면요, 참, 참 애틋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젊은 늙은 목회자, 사도 바울이 은퇴를 앞두고 혹은 죽음을 앞두고 있는 목회자가 젊은 목회자에게 아, 넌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어, 부모가 자식에게 내가 살았던 신앙의 삶이 이러했지만 너는 이 길이 힘들 것은 알겠지만 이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런, 그런 느낌을 참 받아요. 그런데 이 신앙의 정수, 에센스, 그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요, 주님이 주신 그 복음, 그 복음이 디모데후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그대로 연결이 돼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신앙의 에센스가 뭐냐면요, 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자신을 배신하고 떠난 사람들 실명을 밝히면서까지 강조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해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분명히 힘들었을 것임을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고난의 길을 얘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고난의 길만 강조했던 건 아니에요. 맨 마지막에 오네시보로가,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디모데를 또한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 교회가 흔들렸다 할지라도 그 교회를 굳건하게 지켜주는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저도 부모고 <laughs> 여러분도 부모고, 예, 그렇지만 자녀들에게 어떤 길을 가길 원하십니까? 어떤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어, 나는 비록 힘들고 고생하면서 어렵게 살았지만 내 자식은 그렇게 살고 싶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그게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예. 그런데 부모가요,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갔다면, 근데 그 길이 정말 복된 삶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 자녀에게 그 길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그 길을 권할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이 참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 길이 중요하고 이 길이 값진 길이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도 분명히 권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비록 이 길이 힘든 길이지만 참으로 복된 길이기 때문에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걸어갔던 이 길을 너도 따라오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겪었던 그것 때문에 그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면서 디모데에게 이 길을 같이 걸어갈 것임을 격려하면서 조언하면서 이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그 길을 권하면서 복음을 위한 고난의 길을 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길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 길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있음을 또 알기 때문입니다. 그 길의 끝에 바로 십자가의 영광의 길이 있음을 깨닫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금요 예배 때마다 항상 마지막에 부르는 찬양 기억나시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누구를 봅니까? 주님을 보리라. 왜요? 영광의 주님이 나를 맞아주실 것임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면서 너 혼자 걷는 길이 아니야. 너 혼자 걷는 길이 아니고 오네시보로와 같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너는 절대로 이 길에 대해서 고난을 함께 받으면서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당연히 십자가의 복음 때문입니다. 예수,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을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 역시 그 십자가의 복음 때문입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과 함께 오히려 고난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당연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신자에게, 믿는 자들에게 맡겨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일 장 십팔 절에서 뭐라고 됩니까? 사슬에 매인 걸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오네시보로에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도 바울이 했던 얘기처럼 우리는 그 사도 바울이 메고 있던 그 매인 사슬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부끄러워하지도 말고 타협하지도 말고 그 참된 복음을 지키시길 원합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 같이 교회를 버리는 자가 되지 말고 오네시보로처럼 이 고난을 함께 손잡고 갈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이 예배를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교회를 붙잡으면서 살아가는 이 길의 끝에 그 영광의 그 면류관 함께 쓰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의 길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격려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고 오늘 하루 설사 그런 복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부끄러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부끄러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버지, 이 복음으로 인해 우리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믿어도 때로는 낙심이 되고 일이 풀리지 않고 손해보는 것 같은 삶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걸어가는 오네시보로 같은 자들이 있기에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오네시보로 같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해 묶인 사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위로하며 격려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전도자의 고백처럼 우리 모든 복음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이 복음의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복음으로 인해 고난받는 것이 오히려 영광의 길이며 승리의 길임을 그 은혜와 축복을 함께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고, 비록 이 삶이 고난의 길을 걷는다고 할지라도 그 길이 영광의 길임을 깨닫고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